탐구 문제를 정해볼까요? 탐구 문제를 해결하려면 먼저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 탐구 계획을 세우는 단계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탐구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정합니다. 탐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실험을 할지 정해야 합니다. 실험에서 다르게 해야 할 것과 그에 따라 바뀌는 것이 무엇일지 생각해야 합니다. 두 번째, 탐구 계획을 세웁니다. 탐구 계획에는 탐구 문제, 탐구 문제를 해결할 방법, 탐구 순서, 준비물, 예상되는 결과가 있어야 합니다. 세 번째, 탐구 계획을 발표합니다. 탐구 계획에 대한 친구들의 의견을 듣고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보충합니다.